1인 1PC 시대가 열린 후 우리 사회 전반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온 인터넷. 한국통신의 하이텔을 시작으로 인터넷 이용자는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더 빠른 인터넷 서비스 속도에 대한 소비자들의 요구는 늘어만 갔다. 한국전력은 삼보에게 손을 내밀었다. 당시 한전통신망 사업에 대해 반대가 많아 기술력 수준이 높은 삼보를 끌어들이려는 것이었다. 삼보는 한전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 두루넷을 설립한다. 두루넷은 기존 전화망을 이용한 통신보다 100배 이상 빠른 인터넷을 서비스하기 시작했고 1년 만에 가입자 10만 명을 달성한다. 두루넷 설립 직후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가 한국을 찾는다. 빌 게이츠는 두루넷을 눈여겨보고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을 미국에 불러들여 함께 개발할 것을 제안한다. 그 결과 두루넷이 한국 최초로 나스닥에 가는 데 큰 힘이 되었다.
인터넷 서비스를 하는 우리나라 벤처기업 두루넷이 전 세계 정보통신업체들의 주식시장인 나스닥에 상장됐는데 거래 첫날 상장가보다 2배가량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나스닥의 환희가 좌절로 바뀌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김대중 정부의 제재가 들어온 것. 한전의 통신사업을 중단하라는 결정이 내려졌다. 당시 김대중 정부는 기업의 전문성 위주로 빅딜을 추진했고 재계는 시끄러웠다. 결국 한전은 통신선로 까는 작업을 중단해야만 했고 삼보는 할 수 없이 1조 원을 대출받아 초고속 통신망 작업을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다. 한전과 잘못 끼워진 단추는 두루넷을 더욱 궁지로 몰아넣었고 두루넷의 운명은 마지막을 향하고 있었다. 한전과의 어긋난 인연은 계속된다. 두루넷의 경쟁사나 다름없는 파워콤의 등장. 한전이 통신사업부를 자회사로 만들어 통신사업을 직접 하겠다고 나선 것이다. 두루넷이 자금을 빌릴 때 보증을 선 삼보 컴퓨터도 곧 위기를 맞게 되고 2005년 초고속 인터넷 시장에 휘몰아친 파워콤 태풍으로 직격탄을 맞은 두루넷은 결국 법정관리로 넘어간다. 연이어 두루넷 주식을 갖고 있던 삼보 계열사들도 모두 무너진다.
부정적으로 보면 삼보컴퓨터도 결국 경영에 실패한 부도난 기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으로 보면은 대한민국 IT에 있어서 삼보컴퓨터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보컴퓨터의 이 궤적을 보면은 최초의 문을 두드려 놓고 결국 본인들은 몰락의 길을 걷게 된 그런 일종의 어머니와 같은 <laughs> 아낌없이 주는, 긍정적 평가면 그렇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의 형태와 같은 사업을 벌여온 것이 삼보 컴퓨터의 운명이었지 않느냐.
2012년 삼보 컴퓨터를 재인수한 창업주의 둘째 아들 이홍선. 아버지가 세운 삼보 컴퓨터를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삼보 컴퓨터의 몰락으로 가족 모두가 신용불량자로 추락했던 이용태 회장 일가. 지인들을 통해 인수자금을 마련해 삼보를 재인수한 것이다. 이후 사명을 TG 삼보로 바꾸고 디스플레이와 스마트폰 등 신사업에 뛰어들며 삼보의 옛 명성을 되찾기 위해 재도약의 기지개를 켜고 있다. 최근 휴대폰 시장에서는 보급형 모델을 중심으로 중저가 스마트폰의 열풍이 지속되고 있다. 주요 휴대폰 업체들이 중국과 인도, 베트남 등 신흥국을 중심으로 중저가폰 시장 공략에 나선 것이다. 창업주 2세가 이끄는 TGN 컴퍼니 역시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반영한 루나폰을 개발해 출시 이후 하루에 2,000대 이상 팔리는 기염을 토해내며 중저가폰 시장에 합류했다. 우리나라 정보산업을 이끌어온 IT 벤처 1호 삼보. 과연 삼보는 또 한 번 체인지업에 성공할 것인가?